갈라디아서 3장 26절에서 29절까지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이렇게 거룩하고 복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때에 특별히 세례식으로 함께 거행하고자 합니다. 오늘 아마 여기 앉아 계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세례를 다 받으신 줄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혹시 여러분 언제 세례를 받으셨는지 기억나시는지요? 너무나 오래돼서 기억이 잘 안 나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기억이 나기도 할 겁니다. 저는 제 기억으로 2005년 정도, 2005년, 2005년이 아니네요. 1995년이네요. 네, 1995년도에 <laughs> 제가 받았던 걸로 기억이 납니다. 제가 기억이 안 나는 이유가 있습니다. 끌려 나왔거든요. 네, 저희 어머님의 멱살을 잡고 끌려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말 싫은 표정으로 제일 앞에 앉아 있어가지고요, 그렇게 세례를 받았던 기억만 납니다. 목사님께서 무슨 말씀하셨는지 기억이 하나도 나지 않고요, 그냥 빨리 끝나라, 빨리 끝나라, 빨리 끝나라만 생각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제일 불행했던 하루가 아닌가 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걸 평생에 딱 한 번 있는, 공교회 앞에 한 번 있는 일인데 그날이 저한테는 아무런 기억도 없었고, 제가 왜 지금도 이렇게 가물가물한 이유가 있습니다. 언제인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목사가 되려면 세례 언제 받았는지를 써야 되는데요, 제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모교회에 전화했습니다. 20년 만에 모교, 20년이 뭐예요? 그 모교회에 전화를 해서 기록이 남아있는지도 잘 모르겠는데 전화를 했더니 감사하게 기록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참 씁쓸했고 참 마음이 그랬던 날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계신 우리 세 분이 앉아있는데, 여러분 입교는 무엇일까요? 우리 두 지금 학생이 입교를 받는데, 우리 유아 세례가 이제 이 아이들은 어렸을 때 유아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아이들이 자신의 믿음으로 고백한 게 아니잖아요. 워낙 어렸으니까. 그럼 누구의 믿음으로 고백한 거죠? 맞아요. 부모님의 고백으로 내가 이 자녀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키우겠다, 주님 앞에 약속하며 바로 우리 아이들이 세례를 받게 하는 게 유아 세례입니다. 근데 아이들의 믿음이, 이제는 중요한 건 아이들의 믿음인 거잖아요. 이제 어느덧 청소년이 되어가지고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고, 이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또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자녀가 2주간에 저와 함께 교육을 받고, 오늘 이제 이 자녀들이 예 주님, 저는 주님을 주인으로 그리고 나의 구원자로 고백합니다 라고 오늘 함께 같이 입교를 할 거고요. 또 우리 오주희 성도님은 계속해서 미뤄져 왔었던, 이제 학습을 받고 계속해서 미뤄져 왔었던 이제 그 세례를 함께 같이 교육받으면서 오늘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고백하는 시간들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오늘 이 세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잠깐 나눌 텐데요. 우리가 예전에 세례 받았던 것을 다시 한번 상기하며 세례의 의미가 무엇인지, 또 세례 받은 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함께 나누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여러분, 세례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이 세례가 무엇인가에 대해서 유래와 의미에 대해서 오늘 함께 좀 같이 나눌 텐데요. 원래 세례라는 이 단어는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물에 적시다, 담그다, 씻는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사전적인 의미입니다. 세례의 의미가 무엇이라고요? 물에 적시고 담그고 씻는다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장면들 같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우리가 이제 침례, 보통 우리가 그렇게 하지만 성경에서도 이 장면을 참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물이라는 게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중에 하나 있는데요. 세례는 물로 하고 있지요. 원래 세례는 언제부터 존재했었냐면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기 그 사역 이전부터 존재해 왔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 근거가 어디에 있냐면 구약을 보시면 그 율법에 물로 정결케 하는 의식이 나옵니다. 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제사장들을 위해서 회막에 무엇을 두었냐면 물두멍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물두멍을 든 이유가 뭐냐 하면 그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정결함을, 그 의식을 갖추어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정결의식이 몸에 밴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집 앞에 들어오기 전에 대문 앞에 무엇을 두었죠? 항아리를 두었습니다. 그래서 손을 씻고 들어오거나 발이 더러울 거는 발을 씻고 오는 경우였지요. 그때도 한번 제가 수요 예배 때 공유해드렸지만 여러분들 그 가나안의 혼인잔치에서도 무엇이 무엇으로 변했다고요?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 했을 때 그 물이 바로 무엇이면, 항아리에 든 물이 무엇이냐면 정결의식을 행하기 위해 두었던 물이었다는 거예요.
조금 더 설명을 잠깐 드리자면 결국 진정한 정결은 이 물을 통한 의식을 통해서 정결함이 되는 것이 아니고 포도주, 즉 그리스도 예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만 우리는 정결함을 받을 수 있다는 그 사실을 예표하는 첫 번째가 바로 이 물이 포도주로 변하는 사건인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에서 신약에서 이 베드로는 이 세례의 기원을 어디에 두었냐고 말하고 있냐면 노아의 방주에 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베드로전서 3장 21절 말씀 한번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장 21절입니다. 시작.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아멘. 물은 그 당시에 두 가지 역사를 했는데요. 첫 번째는 심판의 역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회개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역사로서 물이 드러났고요. 그리고 회개한 자들에게는 구원의 역사로서 드러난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물이 심판과 회개의 한 상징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또 한 군데 우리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골로새서 2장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골로새서 2장 12절입니다. 우리 세례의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나타날 텐데요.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세례가 아까 여러분들께서 잠깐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와 함께 나를 장사하는 거예요. 어디에서? 이 세례를 통해서 어디에서? 물 속에서입니다. 그런데 그게 장사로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냥 그렇게 죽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례는 다시 한번 그 물 속에 담궈졌던 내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일으켜 세워진다. 즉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음을 나타내는 그 예식이 바로 세례라는 겁니다. 정리하면 세례는 누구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저 십자가에서 내가 죽고, 그것을 내가 그 침례라는 것을 통해서 물속에 들어간다는 것을 통해서 내가 죽고, 그리고 이제 다시금 그 물속에서 나옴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어떻게 되었다? 산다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내가 다시 어떻게 되었다? 살았다는 것입니다.
본래는 물속에 완전히 들어갔다 나오는 침례지만 이제 먼저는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을 의미하는 게 바로 이 세례의 의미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도 예수와 함께 나는 죽고 예수와 함께 다시 산자, 그리고 저 영원한 부활의 소망을 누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6장 3절에서 5절 말씀도 같은 맥락으로 우리가 함께 읽을 수 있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3절 읽겠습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 제가 5절 읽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뭐한 자가 되리라? 연합한 자가 되리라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세례의 의미가 무엇다 그랬죠? 내가 죽고 다시금 예수와 함께 살았다는 것이 바로 세례의 첫 번째 의미고요. 두 번째 의미가 무엇이다? 그리스도 예수와 뭐 했다? 연합하였다는 것입니다. 세례는 그리스도 예수와 내가 뭐 하였다? 연합되었다. 그래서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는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얻게 되었다. 여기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능력은 우리가 하늘을 난다는 능력이 아니라 신자로 살아갈 때 우리를 해야 하는 그 모든 어려움으로부터 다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 가운데 부어 주셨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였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내가 동참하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금 그리스도와 연합하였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요? 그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내가 뭐 하였다? 동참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앞서 말한 첫 번째와 두 번째의 의미가 무엇이 차이가 있겠습니까? 이제 그분의 사역에 내가 무엇하겠다는 거예요? 동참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죽는 내 사역에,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였던 그 사역에 내가 무엇하겠다? 동참하겠다는 거고요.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 땅 가운데 새 생명을 누리게 하셨던 그 귀한 사역을 우리도 이제 이 땅 가운데 뭐 하는 자로서, 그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내가 그 사역에 동참하겠다는 것을 약속하는 것이 바로 이 세례식이라는 겁니다. 다시요. 첫 번째 세례의 의미가 무엇이라고요?
네, 내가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았다. 그리고 두 번째는 연합하였다. 그리고 그의 사역에 내가 뭐 하겠다? 동참하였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나라를 향하여 죽고 이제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다시 살아난 자로서 기존의 부귀영화와 권력과 향락과 또 삶의 방식을 다 떨쳐내고, 내가 이제 그것들에 대해서 내가 죽는 거고, 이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세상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삶의 방식을 쫓아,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내 삶에 새기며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세례의 의미라는 거예요. 또 하나 있습니다. 자, 사도 바울은 고린도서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절과 2절 말씀입니다. 자, 제가 1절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세례를 받고. 자, 어디서 받았다는 거예요? 바다에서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의미, 사도 바울은 홍해 사건을 무엇으로 인지하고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례 받음으로 이것을 예표하고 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홍해라는 거대한 물 가운데로 지나감으로써 그 물로 정결함을 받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비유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과거 우상을 섬기던 것을 버리고 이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하는 그런 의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홍해가 세례가 될 수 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지나고 나서 어떻게 되었지요? 다시금 물이 덮어졌잖아요. 덮어졌다는 건 그 백성들이 애굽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은 자들도 이제 더 이상 옛 모습처럼 죄를 향하여 달려가는 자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는 것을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것입니다. 이제 나와 죄와는 더 이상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몇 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내 거 아님. 내 거 아님. 자꾸만 내 것이라 생각하는 그것이 하나님 안에서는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지 않는 것들은 이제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게 세례가 가지는 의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첫 번째, 나는 죽고 예수와 함께 살게 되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역에 내가 이제 동참하겠다. 그리고 이제 죄와 단절된 상태로 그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우겠다 라는 것을 다짐하는 자리입니다. 이러한 것을 나타내는 의식이 바로 세례라는 것이지요. 자, 그렇다면 세례는 누가 받는 것일까요?
세례는 누가 받는 것일까요? 예, 맞습니다. 첫 번째, 자기가 멸망받을 죄인인 사실을 알고 그 죄를 회개한 사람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개가 전부가 아닙니다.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회개한 다음에 방금 말씀 주셨듯이 그리스도 예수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자만이 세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례를 받을 때 그 사람은 주님을 믿는 상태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냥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세례를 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사람만이 세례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말은요, 곧 특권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단지 의무라는 것을 넘어서서 이 세례는요, 특권입니다. 아무에게나 누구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로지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 예수를 주인 삼아 살아가는 자, 그렇게 입술로서 시인하며 고백하는 자가 이 세례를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저 세례 중학교 때 받았는데 기억이 하나도 안 난다. 그래서 슬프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으로 슬프다는 거예요. 그날이 내 인생에 있어서 가장 영광스러운 날 중에 하나인데 공교회 앞에 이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겠다 결단하고 결심하고 모든 사람으로부터 축하받는 그 자리에 제가 하는 표정은 뭐냐면, 이 표에서도 너무 죄송하지만 정말 썩어있는 표정을 가지고 이 자리에 앉아가지고 아, 도대체 언제 끝나는 거야. 그리고 목사님께서 이따 할지 저 성수를 가지고 제 머리에 얹었을 때 싫어했습니다. 애써 아침에 만졌던 머리가 다 망가졌거든요. 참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지금 살아가고 있지 않나 생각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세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한 이유가 뭐냐면, 이제 여러분들은 그렇게 살겠다고 결단하셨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은 이제 십자가와 함께 죽었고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나는 부활한 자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내가 세상을 향하여 내 일을 힘을 다하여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역에 동참하겠다 결단한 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죄와 나는 더 이상 상관없다고 결심하고 결단하는 자리가 바로 이 세례의 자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 세례를 다 받으신 자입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이 세 가지를 지키며 살아가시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 세 가지를 지키며 살아가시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진정으로 세례받은 자입니다. 여러분, 물 세례 이전에 무엇을 받겠습니까? 성령 세례를 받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물 세례는 무엇이지요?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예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왕자가 곧 왕이 죽으면 뭐가 되죠? 왕이 되죠. 그런데 꼭 무언가 하는 게 있습니다. 대관식을 합니다. 왜요?
네, 그 나라 백성들에게, 함께하는 내 나라의 백성들에게 이제 새롭게 왕이 되었다는 것을 공포하는 자리거든요. 세례식이 무엇이냐고요? 이제 공교회 앞에, 하나 된 우리 앞에 무엇이 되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녀가 되었음을 공포하는 자리입니다. 내가 비록 성령 세례를 받아서 내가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다고 고백을 하지만 다시 한번 공교회 앞에 나도 이제 여러분들과 함께 주님 안에서 하나 된 자녀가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자리가 바로 세례식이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는 뭐 해야 되는 겁니까? 마음을 다해서 축복하고 축하해 주는 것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하나만 더 나누고 이제 함께 같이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시면요, 세례가 갖는 그 이상의 의미가 한 가지 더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7절 말씀입니다. 우리 27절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멘. 세례를 받으면 뭐 했다고 그럽니까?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27절에 보시면 그 뜻을 찾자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뭐 한 자? 그리스도와 합한 자라는 겁니다. 그럼 합한 자가 무슨 뜻일까요? 요게 본문에서 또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26절 말씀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눈으로 보십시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자, 그렇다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건 그리스도와 합했다는 거고, 그 의미는 무엇이 되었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게 첫 번째, 즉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를 옷 입어서 이제 우리도 하나님의 아들같이 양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냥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도 죽고 또 내가 다시금 살았다, 그리고 죄와 단절된 사람이 되었다, 이런 의미를 넘어서서 이제 내가 그리스도 합하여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또 하나 더 있습니다. 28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멘. 세례를 받았다는 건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건데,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건 어떤 의미가 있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의 본질이 무엇이라 그랬죠?
네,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하나 됩니다. 내가 세례를 받았다는 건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됨을 깨지 않겠다 하나님 앞에서 선언하는 자리인 거예요. 그래서 늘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기능이 본질을 앞서서는 안 됩니다. 교회 공동체는요, 절대로 기능이 본질인 하나됨을 앞서서는 안 됩니다. 세상 공동체만이 기능이 본질을 앞서요. 그런데 교회는 절대로 그 기능이 본질을 앞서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그 기능이 본질을 앞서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 에베소서 4장 3절, 2절과 3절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내가 세례를 받는다는 건 이제 앞으로 내가 주님 앞에서 모든 겸손함으로 그리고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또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는 것을 어떻게 지키라? 힘써 지키라. 그냥 할 수 있는 만큼 해라가 아니라 목숨을 다해서 지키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 동산교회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더요. 교회뿐만이 아닙니다. 어디겠습니까? 여러분이 속한 삶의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도 그렇고요, 직장에서도 그렇고요. 그 어디든 우리는 이 하나됨을 깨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됨의 방식이 무엇입니까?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례를 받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세례받은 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나는 주님 앞에서 죽은 자입니다. 그리고 주님 안에서 다시 산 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저의 삶의 방향은 오로지 그리스도 예수뿐입니다. 그의 사역이 곧 나의 사역이라는 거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거룩한 성도로서 무엇과 단절된 자라고요? 죄와 단절된 자입니다. 그래서 죄와 뭐하기까지 싸워야 된다고요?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는 존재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한 공동체 안에서 무엇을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고요? 하나됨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례가 갖는 의미입니다. 우리 세례받은 자로서 이것들을 지켜가며 살아가시길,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마음껏 받으며 누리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저희들